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씻을 겁니다. 자, 일단은 좀 칫솔 그리고 이게 제 치약입니다. 알겠죠?
얼굴 깨끗하게 씻어.
자, 깨끗하게 씻을 겁니다. 이게 제 얼굴 샴푸입니다, 여러분. 네, 어때요? 이렇게 풀고 됩니다. 꿀생기가 좀 안 돼. 그래서 꿀생기가 돼야죠. 다시. 다시 해야 돼. 꿀템이 같아. 꿀템인데 오지마.
아, 비비고 있어도 됩니다. 화이트. 와! 대박! 저는,
했어? 세수!
했어.
비누 칠했어? 양치는?
했어.
어떻게 양치를 했어? 소리도 안 났는데?
나 했는데.
너 진짜 그렇게 대충대충 하면 할머니가
대충 아니야. 잘 닦았어. 이제 요즘입니다.
머리 봐봐 얼굴.
언제 봤죠?
할머니가 보면 알아 얼굴.
휴.
이리 와봐.
비누칠 했어, 진짜.
됐어 세수.
잠깐만요.
빨리 세수 다 들고 나와.
했는데 잘?
근데 어쩜 하나도 안 묻었어?
뭐야? 나 닦았는데? 물?
근데 어째 머리가 하나도 안 젖었어?
나? 조심조심해서 했지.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할머니가 했지?
손 많으면 손에다가 조금만 묻히. 그리고 오늘 저 타르트 만들었습니다. 짠. 타르트는 먹었고요. 할머니가 타르트를 엄청 좋아해서 할머니 먹으러 가겠습니다. 멜로디, 아보, 히. 55분이네요. 이제 저는 텔레비전을 봅니다. 좋아, 잠시만 기다리고. 요, 신장?
아, 정말. 10, 9, 8, 7, 6. 유튜브에서 반짝반짝 키티티니피 민또 검색해줘.
유튜브에서 반짝반짝 키티키니피님 찾아볼게요.
지우개. 미니 특공대, 미니 특공대 강화번. 아, 제가 유튜브죠. 이걸 눌러. 검색해서 이, 나한테 없는데. 가나 보면 좀 아니고. 나왔네요. 저는요, 뭘 볼까? 아, 오래됐으니까 나 이제 내일 보자요. 빠이빠이. 가나번 잘 봐.